안녕하십니까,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 미니 클럽맨입니다. 주행거리가 팔천 킬로미터대인 신차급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엘이디 데이라이트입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앞좌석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리모컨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팔천구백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공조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